네, 반갑습니다. 책쓰기 코치 출판사 인생이 변하는 서점 대표 우경하입니다. 줌으로 우리 작가님들의 책을 소개해드리고 살아가는 이야기를 나누는 작가 인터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주시에서 기획하고 진행을 한 내 안의 빛을 꺼내어 쓰다라는 책을 소개해드릴 거고요. 작가님들과 얘기를 나눌 겁니다. 이 책은 부제가 희망 그리고 또 다른 시작이고, 우리 중증 장애인 분들이 세상에 전하는 이야기를 담은 책입니다. 책은 김용철, 김현우, 윤정미, 윤평실, 황소구 이렇게 5분의 작가님들이 함께한 공저입니다. 오늘은 그중에서 김현우 작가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제
네. 네, 아유, 작가님 아주 큰 일을 하셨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멋지다는 말씀을 일단 전해드리면서 우리 화면을 보시는 분들에게 작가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내 안의 빛을 꺼내어 쓰다에서 12%의 생존이라는 책을 쓴 중증장애인입니다. 저는 여주시 자립생활지원센터에서 지금 2년째 활동하고 있고요. 26년, 27년, 거진 지금 30년 살면서 27년 동안 재가장애인으로 살다가 어떤 계기로 인해서 여주시로 오면서 재가장애인에서 벗어나서 이제 저 같은 사람들에게 좀 희망을 주고 더 나아가서 사회복지 행정가로서 또 사회복지를 실천하는 사람으로서 지금 준비도 하고 있고 저 같은 사람들이 더 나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그렇게 활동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그럼 아까 센터에서 활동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센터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하시는 거예요?
센터 여주로 이사 오면서 이런 센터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됐고요. 저희 센터는 이제 중증장애인들이 모여서 일도 하고 같이 어울려서 놀기도 하고 일반인 활동보조사 선생님들이 모여서 같이 사회적인 메시지나 이런 것들 전달하기도 하고 장애인 인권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선정하는 일에 앞서서 생활하고 있고요.
네.
저는 여기 센터에 오면서 캘리그라피도 여러 가지 활동도 많이 했는데요. 장애인 야학이라고 있습니다. 평생교육 프로그램의 일환이고요. 책을 쓰게 된 계기도 이 평생교육의 사업으로서 선정이 돼서 중증장애인 5분이 작년에도 나왔고요. 올해도 5분이 해서 8분이 총 활동하고 있습니다. 캘리그라피에서 뿐만도 아니고 지금 장애인 댄스 스포츠를 하고 있고요. 작년에 시작해서 2년 차에 이제 지금 여주시에서 댄스 스포츠 대표로 활동하고 있고요. 작년에 과분하게도 좋은 기회를 얻어서 전국체전에서 은메달 취득을 했습니다. 제가 장애인이라는 게 이제 집에만 있는 분들을 얘기를 하거든요. 자이든 타이든 마음의 병이 있어서든 움직일 수 없는 장애인분들도 있고 움직일 수는 있지만 사회에 대한 시선이나 이런 것들이 힘들어서 집에 있는 분들 계시는데 저는 몸이 힘들기도 했고 마음이 힘들기도 했고 무엇보다 뭐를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서 그렇게 생활을 했었는데요. 아무튼 복합적인 이유로 그렇게 있다가 재가장애인으로서 성공한 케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장애인 센터나 모든 사회복지 센터들이 순기능을 한다는 점에서 가장 큰 실천 목표가 저 같은 케이스를 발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상당히 이런 케이스의 대표자가 저라고 생각하고 뒤늦게나 많이 세상을 배우고 있습니다. 네.
야, 그렇게 센터 활동을 하시면서 다른 장애인 분들 도움도 주시고, 일반인 못지않게 다양한 활동들을 왕성하게 하시는 모습들이 아까 말씀처럼 정말 많은 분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계시네요. 멋지십니다.
네.
<laughs> 그럼 이 책에는 주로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나요?
이 책은 전작의 이제 삶의 다섯 가지 조각이라는 책에 중복되는 내용도 있고 거기서 더 과감하게 써보자 해서 필터 없이 과감 없이 쓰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어릴 때 뇌 쪽으로는, 머리 쪽으로는 이제 수두증을 앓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허리 이쪽 뒤에 지금 흉터가 크게 있는데 허리 쪽에는 이제 신경들이 돌출이 돼서 밖으로 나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태어날 때. 근데 이제 그게 신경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게 나와 있으면 사람이 그렇잖아요. 그 사람 신체가 다 숨겨져 있는 것들이 있고 장기가 있는데 그 신경이 돌출됨으로 인해서 이제 마비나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었고요. 허리뿐만 아니고 머리도 터지는 상황이죠. 그 뇌에 있는 척수라는 곳에 사람이 뇌 척수액을 가지고 사는데 그 뇌 척수액들이 이제 머리의 부피나 뇌의 부피를 인해서 이제 뇌압을 조절하면서 사람이 사는데 저는 그 기능이 물이 빠지는 기능이 아예 없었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입수 기능은 있고 하수 기능이 없는 상태여서 머리가 터지는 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처음에 태어났을 때 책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예 못 걷거나 아예 전신마비가 되거나 최소 소아마비일 수도 있는데 그건 정말 희박한, 소아마비조차도 희박한 상황이었고 어쩌면 죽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의사한테 들어서 하다가 제 삶이 처음에는 저는 중증장애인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살다가 어떻게 수술 잘 받고 좋은 의사를 만나고 했는데 중증장애인이었지만은 그 사회복지 제도 안에서 그리고 국가가 허락하는 시스템 안에서 살다 보니까 재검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17살에 재검을 받다 보니까 의사가 검진을 하고 이렇게 결과를 알려주니까 당신은 이제 인지를 할 수 있고 말을 할 수 있는데 다리를 잘 못 걷고 왼쪽 다리가 제가 썩어 있는 상태였어요. 아마 1형 당뇨라고 이제 선천적인 당뇨를, 소아 당뇨를 앓고 있었을 수도 있는데 그거를 모르고 지나오다 보니까 지금 절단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합적인 문제들이 있었고 제가 이제 비뇨기계도 약하다 보니까는 의사나 이제 이런 정부 시스템들은 당신이 이제 인지를 할 수 있고 말을 할 수 있고 부자연스럽긴 하지만 불편한 것도 알겠지만 중증에서 이제 벗어나셔야 된다라고 해서 경증으로 간 케이스인데, 네, 그래서 그때부터 좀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왜 나는 힘든데 국가는 이런 걸 알아주지도 않고 왜 그럴까? <laughs> 물론 나만 힘든 건 아니지만, 그래서 그때부터 많이 생각을 했고요. 이런 경계 벽 같은 거에 이제 왔다 갔다 많이 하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기억이 있어서 저 같은 케이스가 많을 것 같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PICD라든가, 그러니까 외상후 스트레스 증후군이라든가, 이렇게 손가락, 제가 지금 병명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손만 건드려도 바늘로 찌르는 듯한 고통을 느끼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책을 남긴 게 좋을 것 같다 해서 제 이야기가 실제 이야기이기도 하고 해서 남기게 됐습니다.
네, 저도 책을 읽어보면서 글이 진솔하고 용기 있게 잘 쓰셨다는 느낌을 받았었고, 작가님 말씀처럼 그런 시스템이나 복지들이 많이 좋아졌지만, 그래도 여전히 어떤 제도적으로 미비한 것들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빨리 그런 것들이 더 개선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 우리가 서로를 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그럼 이렇게 책 쓰시면서 원고 쓰시는 기간은 얼마나 걸리셨어요?
지금 저희 센터 지금 작가님들 수업이 3월에 만나갖고 주마다 만났고요. 9월까지.
음,
이제 10월부터 준비 기간이라 최종 마감 이런 거 했고요. 7월 초인가 말에 이제 저희 센터의 거리중심 중증장애인 맞춤형 일자리라는 그게 있어요. 거기는 이제 유엔 장애인 인권 협약에 의해서 장애인도 중증장애인들도 이제 일할 수 있고 하는 거를 이제 문화활동, 뭐 권익옹호활동 이런 거를 통해서 알리고 하는 저희 센터의 분들과 함께 그분들은 낭독 콘서트를 했었고, 저는 이제 작가분들과 함께 콘서트를 했고 1, 2부로 이렇게 했고요.
음, 음, 음.
7개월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
아, 7개월 정도요? 아이고.
네.
이렇게 글을 쓰시고 책을 이렇게 책에 나오고 했을 때 소감이나 그런 주변의 반응들은 좀 어떠셨나요?
이제 부모님이 책을 보시더니 좋아하셨고요. 이제 지인들한테 몇 개 돌리다 보니까는 네가 이렇게 힘든 줄 몰랐다라는 반응도 했었고, 열심히 하다라는 말도 했고, 예, 그래서 인정받는 느낌이 들어서, 그러니까 이렇게 장애인으로서 힘들고 했어도 알아주지는 못했지만은 이제 그 책 두 권을 내밀면 이제 저를 알리는 게 되기도 하고, 이렇게 장애인으로서 살아오면서 받는 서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적어도 저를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되게 뿌듯하고 감사했습니다.
네네.
네.
네, 저도 책을 보면서 작가님이 쓰신 글들 중에 서로 다름을 인정한다는 것과 함께 살아가는 것들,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야 한다, 이런 것들이 되게 이제 공감을 했었고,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나 수많은 문제들이 생기는데 그런 것들이 서로를 잘 모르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이런 글과 책을 통해서 서로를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매개체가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용기 내신 걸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꿈이 사회복지사라고 들었었는데 그 꿈은 잘 준비돼 가고 있으세요?
실습 준비 기간에 있고요.
네.
이제 좀 있으면 그 사회복지 자격증 나오는 단계에 지금 있습니다. 네.
네, 앞으로 또 사회복지사 활동도 하시면서 많은 분들에게 또 용기와 또 희망의 증거가 되시기를 응원드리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시청자분들에게 어떤 작가로서나 또 한 사람으로서 어떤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 책을 쓰면서 가장 많이 생각을 했던 건 누군가를 뭐 감동시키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연민이나 이런 걸 느끼게 하기 위해서 썼다기 그냥 제 이야기를 썼고요. 사실 이 책을 쓰면서 많이 멘탈이나 무너졌던 작년에 많은 사람들하고 헤어지기도 했고 같이 있던 사람하고도 헤어지기도 했고 해서 많이 힘들었는데 순간 회복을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책을 읽으시는 분들한테 한마디를 하면 모든 고통이나 경계에 계시는 분들한테 희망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싶었고요. 뭐 제 책에서 나온 것처럼 질병이나 장애에 있는 경계에 있는 분들에 국한된 게 아니고 애매한 경계나 이런 선들에 있는 분들에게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지만 알아주지 않는 것들도 있지만 살다 보면은 많이 나만 이렇게 된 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걸 좀 느끼셨으면 해서 썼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걸 알리고 싶어서 제가 그렇게 <laughs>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희망을 좀 던져주고 싶어서 책을 썼습니다. 이 책 많이 읽어주시고요. 앞으로 어떤 삶들을 사실지는 모르겠지만 행복하고 웃음 가득하고 건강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작가님의 따뜻한 마음이 전해지는 말이었고요. 저도 어떤 글을 보니까 이 괴리감은 천재성의 그림자라는 말도 있었는데 우리가 남들이 하지 못하는 다양한 이런 경험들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에다 보면 어떤 사명이나 이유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 그런 경험을 함으로써 또 남들이 보지 못하는 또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게 되는 지혜도 생기고 하니까 우리가 그런 측면에서 마음을 열고 세상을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되게 인터뷰 저한테도 의미 있고 배움의 시간이었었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용기 있는 또 진솔한 책을 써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와 응원을 드리고 하시는 일도 다 이루시면서 우리 작가님도 행복하게 또 주변에 이런 선한 영향력을 나누시는 그런 인생을 살기를 저 응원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너무 인터뷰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